살바무자 사다야 사바 살바무자 무지사다야.
인생은 라스처럼 오늘은 충청남도 초청으로 푸조 오공공팔을 타고 대백제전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사실 대백제전이라는 행사가 있는 것도 몰랐지만은 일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가족과 혹은 연인과 함께 데이트하기 좋은 곳 충청남도 대백제전은 백제 왕도였던 충청남도 공주시와 부여군에서 펼쳐지는 대한민국 대표 역사문화축제라고 합니다.
또 대백제전을 이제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좀 좋은 그런 콘텐츠 같은 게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여러분 모신
일단 점심부터 먹기로 합니다. 마곡사 입구에 위치한 태화식당이라는 곳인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전통문화 보존 명인장에 인증을 받은 곳이라고 합니다. 산채정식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정도인데요. 어, 그럭저럭 괜찮았던 것 같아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한국의 대표 산지승원 마곡사는 삼국시대 육백사십 년 백제무왕 사십일 년에 창건된 절로 천삼백팔십사 년의 역사를 가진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등재 신청한 산사는 양산 통도사, 영도 부석사, 안동 봉정사, 보은 법주사, 공주 마곡사까지 있다고 합니다. 대백제전이라고 해서 문화재만 관람하면은 연인분들은 뭔가 지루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공주시에 위치한 로컬 공방입니다. 우리가 공방이라고 하면은 가죽 공예를 먼저 떠올리지만 이곳은 내가 원하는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술을 만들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찾았습니다. 정성스럽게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재료와 인테리어는 정말 꼭 가봐야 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주, 음, 시나몬, 레몬, 딱 이, 이 향이 제일 세네요. 이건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추 같은 경우 두 알 정도 넣으시는 게 좋아요. 대추도 향, 생각보다 향이 강한 애라서.
저는 딸기와 레몬 베이스로 과실주를 만들어 봤는데요. 삼 개월 정도 숙성 후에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체험 가격도 괜찮은 편이니 공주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공주 무령왕릉을 가보려고 합니다. 공주 무령왕릉과 왕릉원은 천구백칠십일 년 배수로 공사를 하다가 우연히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올해가 무령왕 서거 천오백 년이라고 합니다. 정확히 천오백 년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곳입니다. 삼국시대 파장자의 신분을 알 수 있는 한국 고대의 유일한 왕릉으로 화려하고 세련된 미의식과 창의성 그리고 수준 높은 공예기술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공주의 공산성과 공주 무령왕릉 그리고 왕릉원을 비롯해서 부여, 익산, 백제유적 여덟 곳이 백제역사 유적지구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다고 합니다. 고대 동아시아 문화번영에 기여한 점에 높게 평가되어 세계인의 유산이 된 곳이니 꼭 한번 방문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공산성은 백제시대의 대표적인 성곽으로 웅진, 백제를 지킨 왕성입니다. 금강이 흐르는 해발 백십 미터 능선과 계곡을 따라 흙으로 쌓은 포곡형 산성입니다. 대백제전 기간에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총 삼 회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있으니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공산성 앞에는 굉장히 많은 식당들이 있는데요. 저녁 식사는 예가촌이라는 석갈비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대백제전은 공주 행사장과 부여 행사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날은 공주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이곳이 주차하기가 좀 애매한데요. 미르섬 주변에 호텔이 많으니까 숙소를 잡고 주차하고 조금만 걸어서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나 먹을 것도 많고 놀거리도 많으니 맥주 한잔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대백제전을 즐기면 좋겠습니다. 다음날 부여로 이동합니다. 공주시에서 부여군까지 약 삼십 분 거리입니다. 충남 부여군에 위치한 구드레 나루터 선착장에서는 황포 돛배를 타고 백마강을 일주할 수 있는데요. 이 황포 돛배를 타고 삼천궁녀가 몸을 던졌다는 낙화암을 볼 수가 있습니다. 꼭 왕복으로 끊으세요. 눈에 보이는 소나무 숲이 부소산인데요. 해발 백육 미터의 부여 부소산은 낙화암이 있는 곳입니다. 백제 의자왕 때 신라와 당나라가 수도까지 점령되자 삼천궁녀들이 치마를 뒤집어 쓰고 물에 몸을 던진 곳입니다. 부소산에 위치한 고란사는 창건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 백제 때 설립된 내불전이라는 썰과 백제 멸망과 함께 소실된 것을 고려시대의 백제 후예들이 삼천궁녀를 위로하기 위해서 만든 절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벼랑에 희귀한 고란초가 자생하기 때문에 고란사라고 불리운다고 합니다. 구드레 나루터에서 걸어갈 수도 있는 솔내음이라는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연잎 정식이 진짜 괜찮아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대백제전 당일치기로 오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곳 이천이십삼 대백제전 폐막식이 열리는 백제문화단지를 진짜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백만 평 규모로 천구백구십사 년 충청남도와 문화관광부가 백제 옛수도를 복원하는 프로젝트로 만들어진 곳으로 단순히 모양만 만든 게 아니라 연구와 고증을 통해서 전통 건축자재와 건축 방식으로 만들어서 재현을 했습니다. 백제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세트장으로 활용되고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도 있습니다. 추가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곳에 롯데 아울렛도 있으니 쇼핑까지 하시면 정말 좋겠죠? 이천이십삼 대백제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열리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대백제전을 꼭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백수 크리에이터 라스카도르의 여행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